어, 열두 시 오십 분 언주역 사거리. 어, 사월 십이일 토요일. 아, 오늘도 당이 올라와 갖고 일찍 못 일어났습니다. 아, 아까 여덟 시에 일어났다가 아우, 못 일어나겠더라고요. 더 졸려가지고 그냥 자버렸습니다. 그리고 하이테이블? 뭐야 이거? 어, 선릉역 근처에서 어, 약간 좀 나이는 있어 보이는데 약간 반사기꾼 같아요. 어, 언주역까지 제휴콜로 점수 하나도 없는 거 만 이천 원. 그러면 또 이제 카카오가 아니라 제휴업체에서 한, 한 칠백팔십 원 정도 뛰어가죠. 보험료. 어. 그거 타고 이제 언주역에 있는데, 어, 오 호선 방이동 거기 지금 이만 사백 포인트. 이만 사백 포인트에 이 사백 원은 어, 이 손님이 한 이만 한 삼, 사천 원에 부른 것 같아요. 어, 한 이만 이천 원이나. 어, 그렇습니다. 이제 두 번째 콜 합니다.